안녕하세요. 대박차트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자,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내용입니다. 자, 거래량과 최고가를 기준, 기준봉으로 해가지고 오늘은 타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거래량이, 여기 거래량이죠. 거래량이 거래량 이동 평균선보다 M이 삼이니까 세 배 이상, 거래량이 이동 평균선보다 세 배 이상 터지고, 자, 최고가 사십 일 최고가를 어, 현재가가 돌파를 했을 때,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 자, 알에스아이 오가 칠십 이상을 어, 가리킬 때 타점에 대해서 요청을 하셨습니다. 아래와 같이 지표 수식에 대한 검색식을 요청드립니다 했습니다. 이 타점이 있고, 자, 어, 두 가지로 나눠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조건을 어, 거래량이 이동평균보다 세 배 이상 되고 어, 사십 일 최고가를 어, 현재가가 돌파를 했을 때, 돌파를 했을 때 타점이 이 타점입니다. 여기 화살표. 근데 보통 여기서 조정을 받죠. 예. 보통 조정을 받고, 어, 자, 이런 식으로 가격이 내려오죠. 자, 가격이, 자, 가격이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고, 조정을 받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올라갈 때 이 고가를 돌파를 할 때 타점이 있고, 자, 타점을 두 가지로 했습니다. 자, 이 조건이 만족할 때, 자, 이 조건이 만족할 때에 타점이 이 타점, 이 화살표 보이시죠? 타점이고, 여기 고가에다가 선을 긋고 조정을 거쳐 가지고 재돌파할 때 타점. 자, 두 가지 타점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음, 키움 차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키움 차트 에스케이 하이닉스죠. 자, 여기 파란색 선, 파란색 선은 아까 이 조건이 만족했을 때, 자, 이 조건이 만족했을 때 타점입니다. 만족했을 때 타점에 고가에 선을 긋고 그 선을 재돌파할 때, 자, 이런 부분이죠. 재돌파할 때 어, 두 번째 타점이 나오죠. 노란색 선이 그 타점입니다. 이렇게 조정을 거쳐 가지고, 이렇게 조정을 거쳐 가지고 여기서 재돌파할 때 타점과 처음에 원론적인 타점, 자, 이 타점 두 차, 타점에 대해서 하나는 파란색으로 했고 하나는 노란색으로 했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몇, 몇 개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타점이죠. 이건 원 타점, 이건 재돌파 타점. 자, 아톤도 마찬가지죠. 한국첨단소재도, 자, 이런 부분들. 이거는 원타점이죠. 파란색은. 자, 이렇게 원타점에서 원타점의 고가, 고가에다가 선을 긋고 그 선을 돌파할 때, 돌파할 때 이렇게 타점이 나오는 두 번째 타점. 자, 이렇게 윈팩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팩. 자, 디에스 단석. 자, 이런 식으로 살펴볼 수 있겠고, 음, 그러면은, 음, 자, 이 기준봉 고가에다가 선을 긋는 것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 기술적 지표죠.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자, 제목은 어, 최고가 거래량 기준봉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어, 거래량 최고가 기준봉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다가 어, 지표명을 넣어 주시고, 어, 저는 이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식 일, 일은 아까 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크게 자, 조건이, 자, 거래량이 거래량 이평을 이평보다 크고 종가가 세 배 이상 크죠. M이 삼이니까 종가가 사십 일 이평선보다 클 때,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 될 때, 그 조건을 만족할 때 고가에다가 선을 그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가에다가 선을 그어라. 자, 요 조건을 넣고 지표 조건에 피원은 어, 이동, 거래량 이동 평균선이죠. 십일, 피투는 최고가, 사십 일 동안의 최고가. 자, 사십 일, M은 거래량의 세 배, 이동 평균선 대비 거래량이 세 배 이상 될 때, 자, 지표 조건을 넣고, 라인은 검정색으로, 이렇게 검정색으로 어, 고가가 갱신될 때마다 이렇게 선이 그어지죠. 음, 삼 포인트로 했습니다. 기준선 스케일은 가격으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술적 지표에서 어, 요 선이 만들어졌고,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원선이 만들어지고 그 고가를 재돌파할 때, 재돌파할 때 노란색 선이 뜹니다. 파란색, 노란색이 있습니다. 강세, 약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 강세, 약세. 신호검색은 밑에 화살표로 나오죠. 강세, 약세는 이렇게 띠로 나옵니다. 똑같습니다. 여기 뭐 신호 화살표로 하실 분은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강세, 약세 하실 분은 강세, 약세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새로 만들기 하시고 강세, 약세명은 음, 거래량 최고가 기준봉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거래량 최고가 기준봉. 자, 강세 패턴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이렇게 하늘색, 하늘색은 어, 조건이 만족했을 때 어, 바로 뜨는 거고, 노란색은 조건이 만족했을 때 고가에다가 선을 긋고 그 고가를 돌파할 때, 재돌파할 때 이렇게 재돌파할 때 노란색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강세, 약세 두 가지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강세, 약세라는 게 아니고, 하나는 원본, 하나는 그 원본의 고가를 돌파할 때, 그렇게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 음, 강세 약세 새로 만들기 하시고, 어, 거래량 최고가, 어, 기준봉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강세 패턴은 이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자, 요거는 이제 선을, 이 검정색 선을 긋고 이 선을 돌파할 때, 어, 강세 패턴에다가 넣었습니다. 요거는 자, 아까 그, 어, 조건이 만족할 때 고가에다가 선을 그으라고 했죠. 고가에다가 선을 긋고 그 선을 돌파할 때, 양봉으로 돌파할 때, 자, 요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 그대로 넣어주시고 색상은 음, 노란색으로 했습니다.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 검정색 선을 상향 돌파할 때, 그리고 이 약세 패턴은 이 원조건이 만족할 때, 음, 거래량 세 배 이상 터지고 이동평균선 대비, 음, 그리고 최고가 사십 일 최고가를 넘었을 때, 그 조건이 만족할 때, 자, 하늘색입니다. 요거 한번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간단하죠. 이렇게 요 조건이 만족했을 때, 어, 맨 처음 조건 연달아서 나올 경우에, 이렇게 연달아서 조건이 세 개가 나올 경우에 맨 처음 조건만 취한다는 겁니다. 요 조건만. 자, 연달아서 나올 경우에 맨 처음 조건만 취한다. 자, 요 수식을 그대로 약세 패턴에 넣고 하늘색으로, 강세 패턴에는 노란색, 약세 패턴에는 하늘색, 이렇게 하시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조건이 만족했을 때 하늘색이 뜨고 그 하늘색 고가에 검정색 선이 그어지죠. 그리고 그 검정색 선을 갖다가 돌파할 때, 돌파할 때 노란색 선이 뜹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러면은 강세 약세는 됐죠. 강세 약세는 됐고, 자, 예스트레이더로 가보겠습니다. 예스트레이더 시스템 트레이딩 육일공구 예스 Language로 갑니다. 자, 예스 Language에서, 자, 아까 두 가지 조건이었죠. 하늘색, 하늘색이 뜬 조건과 노란색이 뜬 조건.
요거는 지금 하늘색이 뜬 조건, 요 밑에 주석 처리가 된 건 노란색이 뜬 조건입니다. 둘 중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자, 하늘색이 뜬 조건, 어, 조건이 여러 개가 있을 때 맨 처음 조건만 취, 취한다고 했죠. 음, 그리고 노란색이 뜬 거를 하시고 싶을 때는 이거를 주석 처리하시고, 여기 주석 처리 보이시죠? 여러 줄 주석 처리. 그리고 요 밑에 거를 주석을 풀면 되겠죠. 주석을 풀고 요 밑에 주석을 자, 이런 식으로 주석을 풀면 되죠. 이렇게 자, 이렇게 주석을 풀면 됩니다. 자, 이거는 노란색, 노란색이 떴을 때, 여기서 어, 노란색이 떴을 때 음, 검색이 되는 조건이고, 위에 거는 주석을 풀고 주석을 하면 밑에를 주석 처리하면은 하늘색이 떴을 때 어, 조건입니다. 둘 중에 어느 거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것보다는 위에 것보다는 어, 조정을 받고 재돌파하는 게 이게 더 낫죠. 자, 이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우클릭 검증하시면은 검증이 완료됐습니다. 이거는 여기 노란색 조건입니다. 노란색. 자, 노란색 조건으로 해가지고 우클릭 검증해가지고 검증이 완료됐습니다. 뜨고 저장이 됩니다. 그걸 파워 종목 검색으로 가보겠습니다. 삼이공입니다. 파워 종목 검색. 자, 삼이공이에서 순위 검색은 시장 검색 맨 밑에 보시면 순위 검색이 있습니다. 순위 검색 거래량 상위 어, 백으로 해도 되는데 어, 여러분들에게 이 결과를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백으로 했습니다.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정하시면 됩니다. 백으로 조정하실 분은 백으로 조정하시면 됩니다. 거래량 상위 오백, 거래대금 상위 오백. 자, 그리고 가격대별 주가는 위에서 네 번째 있죠. 가격대별 주가 천 원에서 오만 원. 전일 동시간 대비 거래량 비율은 밑에서 여섯 번째. 전일 동시간 대비 거래량 비율 이백 퍼센트 이상. 자, 여기까지는 됐죠. 그리고 어, 이 앞에 저장했던 거 기간 최고가 거래량 세 배 이상.
요건 기술적 지표 안에 들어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 안에 기간 최고가 찾으시면 되겠죠. 기간 최고가 거래량 세 배 이상 여기 있죠. 자, 기간 최고가 거래량 세 배 이상 이걸 클릭하셔가지고, 자, 검색에 필요한 최소기간 오백 봉, 분봉하고 같이 쓰시려면은 분봉 뭐 십오 분봉 하실 분 십오 분봉 하시고 오백 봉으로 하셔야 됩니다. 일 봉 오백 봉, 분봉 오백 봉, 뭐 오백 봉이 최고 봉수니까 오백 봉으로 하셔가지고 저, 저는 일 봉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수정하시면은 음, 밑에 보시면은 오백 봉에 일 봉 나오죠. 이거를 확인하시고, 자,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하면은 어, 몇 개가 나오죠. 어, 상한가간 아이윈 플러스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윈 플러스, 아이윈, 아이윈 플러스. 자, 노란색이 뜨죠. 지금 이 조건은 노란색 조건입니다. 요 파란색 조건으로 하실 분은 요, 요 주석을 풀고 이걸 주석 처리하면 되겠죠. 이걸 주석 처리는 여기서 주석 처리하고 요 주석을 풀고, 자, 자, 요 주석을 풀고 하면은 하늘색 조건. 음, 자, 이렇게 하면은 하늘색 조건이 됩니다. 자, 자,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겠고, 요거는 지금 노란색 조건입니다. 다시 검색하면 틀리게 나오겠죠. 음, 아이윈 플러스. 아, 요 저장, 저장 우클릭, 저장을 우클릭 검증을 하시면은 저장이 되죠. 그러면 하늘색 조건이죠. 하늘색 조건에 검색하시면은 아까 그 결과 틀리게 나오죠. 아톤이 나오죠. 아톤 한번 보겠습니다. 아톤. 그럼 하늘색이 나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하늘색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바꾸실 분은 요거를 풀고 요거를 주석 처리하면 됩니다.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구독자님께서 어, 기준봉, 자, 거래량 세 배 이상 십 이동평균 거래량 보다 세 배 이상 거래량이 터지고 사십 일 최고가를 넘었을 때, 어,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넘었을 때 조건으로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어, 화살표가 처음 조건이 만족했을 때 화살표가 나오고, 두 번째는 여기 처음 화살표 고가에다가 선을 긋고 그 선을 돌파할 때 두 번째 화살표가 나오도록, 자, 예스트레이더 검색식 알아보고 어, 지표도 지표도 두 가지로 강세 약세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도 성투하시고 저는 어, 주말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강의는 여기서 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